안녕하세요. 지난 미술관 투어 1탄은 재미있게 보셨나요? 방구석 미술관 2에서 소개된 작가들은 근대 미술 작가이기 때문에 현대미술관에서 전시 중인 작품 중에 해방과 전후미술 부분에서 대부분 소개됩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미처 보여드리지 못한 중요 화가들을 소개하고 이어 현대미술의 서막이라 할 수 있는 60년대부터 2000년대까지 미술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그림은 복도에 전시 중인 그림인데 서양 신화의 그림을 동양적으로 그 주인공과 배경을 바꾼 그림이더라고요. 재미있지요? 첫 번째 화가는 이응노입니다. 방구석 미술관 2의 저자는 그를 한국 최초의 월드 아티스트라 소개하고 카멜레온도 울고 갈 변신의 귀재였다고 라는 부제를 붙입니다. 말 그대로 이분의 작품은 같은 사람의 그림이 맞나 싶을 정도로 다르게 느껴지긴 합니다. 집안의 반대를 무릅쓰고 무작정 상경, 당시 최고의 서화가 김규진을 찾아가 15차례에 걸친 끈질긴 구애 끝에 드디어 그의 제자가 됩니다. 그가 24년에 그렸던 청죽과 71년에 그린 대나무입니다. 너무 다르지요? 서양화의 거센 물결 가운데서도 이응노는 동양화의 아름다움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둘을 자기만의 방식으로 섞게 되면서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화풍이 생겨났다고 설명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그림은 현대미술관에 전시 중인 이응노의 꽃장수와 영차 영차입니다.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이다라는 말이 있지요. 이응노를 두고 한 말일 정도로 세계에 본인의 그림을 알리고 또 성공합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경제적으로 힘들게 되면서 그림 그릴 재료를 찾다가 탄생한 것이 바로 서예적 콜라주입니다. 그 뒤로 이응노식의 문자 추상이 완성되면서 한글과 한자를 적절히 조합해 또 새로운 작품들을 선보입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하면서 자신만의 미술 세계를 완성합니다. 이어 한국 미술에서 빼놓을 수 없는 화가이지요. 바로 김환기입니다. 현대미술관에는 몇 작품 없지만 그의 작품을 실제로 보는 것만으로도 떨리더라고요. 비싼 그림이라는 생각 때문이었을까요?
역대 한국 작가의 작품 10점 중에서 9점이 모두 그의 작품이라고 하니 정말 어마어마한 화가인가 봅니다. 화가들의 삶을 보면 그들 아내의 내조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김환기는 더욱 특별합니다. 결혼하면 미술 공부를 시켜주겠다던 아버지의 말에 따라 결혼까지 하고 홀로 유학을 떠납니다. 그런데 이후 운명의 여인을 만나는데 상대는 천재시인 이상의 아내였던 변동림이었습니다. 양쪽 집의 반대를 무릅쓰고 결혼해 아내는 이름을 김환기의 호인 향안으로 바꾸고 영혼의 동반자로 삶을 이어가지요. 이후 그의 그림에 달과 항아리가 자주 등장합니다. 평범하기 이를 데 없는 달과 항아리로 이렇게 아름다운 그림이 탄생하는지 미술을 잘 모르는 저는 그저 신기하기만 합니다. 김환기는 계속해서 공부하길 원했고 그렇게 그는 파리 유학길에 오릅니다. 거기서 많은 것을 배우고 돌아온 뒤 한국에서의 안락한 삶을 마다하고 다시 미국으로 떠납니다. 공부하기 위해서지요. 미국에서 역시 성공합니다. 하지만 쉽게 이룬 것은 아니지요. 그렇게 해서 한국에서 가장 비싼 그의 그림들이 탄생합니다. 김환기를 몰랐을 때는 저 그림이 왜 이렇게 비싸지? 라고 생각했는데 그의 삶을 보니 그럴만하구나 하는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이어 장욱진님을 소개할까 합니다. 현대미술관에는 단 한 점이 전시돼 있었는데요. 인쇄물로 보는 것과는 확실히 달랐습니다. 그 질감이 고스란히 느껴져 붓의 자취를 짐작할 수 있어 더욱 생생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의 그림은 아이의 낙서 같다고 저도 생각했었는데 조원재 님도 같은 생각이었나 봅니다. 하지만 그림밖에 모르는 엄청난 외골수였다고 하네요. 그가 대학을 졸업한 뒤 한국은 해방을 맞았고 이후 좌우 이념 대림으로 힘든 나날을 보내다 전쟁이 터져 더 이상 그림을 그릴 수 없게 되자 술로 세월을 보내게 됐다고 합니다. 그러다 아내의 권유로 고향으로 돌아와 완성한 그의 그림 자화상. 세상사 어떻든 내 갈 길 가겠다는 메시지가 보인다고 설명합니다. 일생 욕심 없이 살다간 욱진은 돈의 개념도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 그저 그림 그릴 재료만 있으면 좋겠다는데 그렇게 오직 그림 그리는 데만 열정을 쏟았던 그는 교수직도 6년 만에 그만둡니다. 이어 한국은 60, 70년대를 거치면서 다양한 미술 표현 양식의 실험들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현대미술관의 설명에 따르면 일상의 사물, 이른바 오브제의 도입부터 설치, 행위 등 새로운 방법, 그리고 사진과 영상이라는 신매체에 대한 탐구까지 이어졌다고 합니다.
이때 한국은 권위주의 정치 체계 아래 경제개발 5개년 계획과 새마을운동, 이어 4.19 혁명에 이르기까지 역동의 시기를 보냈습니다. 이에 따라 미술도 고스란히 시대를 작품에 담았는데요. 꽤나 점진적인 느낌이 듭니다. 이후 80년대 지필묵을 사용하는 전통 화단의 가장 큰 변화는 본격적으로 한국화라는 용어를 사용하기 시작한 것이라고 하네요. 먹의 성질을 이용해 다양한 영역으로 수묵의 장점을 살려나가면서 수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자 했다고 합니다. 또 80년대는 민중미술운동이 생겨나면서 종래 미술과는 달리 현실에 주목하고 내용과 서사 중심의 미술을 전개했다고 합니다. 정말 그동안 보지 못했던 다양한 실험적인 작품들이 많이 생겨나면서 당시 현실을 고스란히 반영했고 또 정치적, 경제적으로 격변의 시기를 보내면서 기성세대의 획일적인 양식을 거부하고 그들끼리 스스로 전시회를 기획하고 활동하는 등 노력을 보였다고 하네요. 90년대 이후 2000년대까지 한국은 세계화의 물결 속에서 역시 지난 세대와는 다른 현실적인 문제에 관심을 가지면서도 그들 나름의 정체성을 갖기 위한 노력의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주의화되면서 기존의 정치적인 동참에서 조금 벗어나 개인의 욕망이나 정체성에 더욱 주목하는 작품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대중문화를 소비하며 살아가는 동시대인들의 모습을 통해 이들이 처한 이중적인 상황을 드러내는 작품들이 많이 보입니다. 2000년대 작품을 보면서는 해설을 못 들어서 너무 아쉽다는 생각이 많았습니다. 예술작품의 감상은 감상하는 사람의 몫이라는데 작가의 뜻을 헤아리기가 살짝 어렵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책자의 설명을 보면서 이해하고 노력하긴 했는데 역부족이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미술관에 가시면 도슨트를 꼭 활용하시길 바랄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